올릭스 주주 여러분, 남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이 올릭스 한번 알아보고 있고요. 오늘 지금 십이월 이십일일 네 시 오십사 분이죠. 장 끝나자마자 조금 이 하방의 폭이 굉장히 깊었다 걱정하시는 주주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장 마감하자마자 급하게 라이브 영상 키게 됐고요. 그러면 왜 이런 하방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이유들을 오늘은 조금 짚어드릴 거예요. 그리고 오늘 장 초반부터 보시면요, 뭐였습니까? 올릭스가 본격적으로 의도적으로 내리고 시작했어요, 세력들이. 그러면 왜 계속해서 이런 하방의 폭이 깊어졌는지, 우리가 이후에 어떤 식으로 이 구간 대응을 해야지 수익을 다시금 챙겨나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 오늘 전부 다 풀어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런 큰 하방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불안하신 부-, 주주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최근에 올릭스라는 종목 자체가 조금 저평가됐다거나 악재가 발생한 건 아니죠. 오히려 호재성 이슈 공시까지 발표를 했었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이 호재 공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력들은 왜 빼는지에 대한 것들을 전부 짚어볼 건데, 일단 공시부터 빠르게 짚어볼게요. 뭐가 있었습니까? 최근에 바로 로레알과 공동연구 개발한 부분에 대해서 마일스톤을 수령했다는 이런 공시가 떴어요. 그리고 수령 금액이 비공개지만 얼마라고 돼 있습니까? 오십칠억 원의 십분의 일 이상에 해당하는 금액, 즉 적어도 오 점 칠억 이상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공시는 결국에 뭘로 볼 수 있습니까? 올릭스가 로레알과 공동연구에서만 이번 달에만 두 차례나 마일스톤을 달성을 했기 때문에 추가 협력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갔다는 뜻으로 볼 수가 있겠죠. 또 추가 협업 가능성까지 생겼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시가 뜨자마자 다시금 상승폭으로 이어가는 듯한 흐름이었어요, 분명히. 그런데 이 구간 다시금 조금 강하게 누른 이유, 자, 상승 추세가 살아났었는데 다시 강하게 누른 이유가 뭡니까? 결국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눌렀다는 거예요. 그래서 동향으로 넘어가서 확인을 해보시면요, 실제로 세력들이 이렇게 의도적으로 물량을 뺐어요. 왜? 그 이유는 결국 개인들이 매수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의도적으로 물량 조절을 어느 정도 할 수밖에 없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만 보시더라도 지금 올릭스라는 종목의 주가를 움직이는 건 개인이 아닌 외인과 기관, 즉 세력이란 말이에요. 결국에 지금 이 구간에서 세력들의 움직임만 체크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이 구간에서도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 결국 주가를 움직인 실질적인 주체가 누군지 확인을 해보니까 바로 제이피모건이 물량을 어느 정도 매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이피모건은 언제든지 이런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집단이었죠.
왜냐? 결국 제이피모건의 평단이 이 반년간의 흐름에서 평단이 굉장히 낮게 잡혀있는 구간이 많은 애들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아래 구간의 매물대를 어느 정도 소화하는 물량을 집어 던진과 동시에 뭐를 했다? 주가를 의도적으로 낮출 수밖에 없었다. 왜? 이제부터는요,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계속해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요, 볼린저 밴드가 다시금 줄어들고 있죠. 그 말은 뭡니까? 결국 이 구간 횡보 구간을 지나고 나면, 그리고 본인들이 원하는 평단을 맞추는 그 시기가 오면 세력들은 다시금 본인들의 보유수량을 급하게 끌어올리면서 주가 상승을 크게 만들어낼 거라는 거죠. 다만 그 구간에서 개인들의 물량이 올라가는 걸 더 이상 지켜보진 않을 겁니다. 왜? 올릭스라는 종목을 이제는 장기적으로 이 주가를 끌고 올라가기 위해서는요, 약간의 주가가 올라갔다 해서 이탈하는 개인들을 더 이상 세력들은 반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상황을 한번 종합을 해보자면 이전까지와는 다르게 세력들이 본인들이 이렇게 주가를 가만히 올려주는 게 아니라요, 하방의 폭을 계속해서 섞어주면서, 왜? 개인들의 매수가 잡히는 순간 계속해서 하방의 폭을 넣어주면서 이 구간을 조금 반복을 하다가 다시금 본인들이 원하는 매집 구간, 그 시점이 끝나는 시점에 주가를 다시금 최고점에 올려다 놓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가 해야 될 건 뭡니까? 이 구간 결국에 횡보가 조금 길어지겠지만 싼 가격에 사들여야겠죠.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 올릭스라는 종목의 주가가 올라갔을 때 세력들의 수익성을 그대로 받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요, 혹시나 얘네가 조금 하방의 폭이 깊어진다 또는 매도를 조금 많이 할 흐름이다 하면은 약간은 매도를 함으로써 비중 조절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럼 뭡니까? 우리가 결국에 세력의 의도를 파악해서 얘네가 뺄 때는 빼고 저점에서 사들일 때 사들이는 실시간 매수와 매도를 하는 이 등락 구간을 전부 다 이용을 해주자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패턴 속에서 상승할 때 팔고 내려갈 때 사야 합니다. 그런데 이러면 많은 분들께서 물어보시거든요. 왜 너는 항상 올라갈 때 팔라 하고 내려갈 때 사라고 하냐? 이거 뭐 보통 미친놈이 아니죠. 근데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시면 결국에 이게 돈이 됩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그 고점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매도를 하고 저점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매수를 한다면은 이후에 나올 이 횡보기간 이후의 상승에 우리가 수익성을 최대로 끌어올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런 정확한 타점들은요, 결국 정보를 바탕으로 타점을 잡으셔야 돼요. 뭐 알에스아이 지표가 될 수도 있고 엠에이씨디 이런 이평선들, 세력들의 실시간 움직임, 신용매매 동향까지 전부 다 파악을 해서 타점을 잡으셔야 하는데, 사실 여러분들은 회사에 출근하신 분들은 회사에 하시라, 또 집에 계신 분들은 집안일 하시라 이러다 보면 이런 부분들을 조금 놓치기가 쉬워요. 그런데 저는 주식을 업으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수급적인 부분들, 지표 전부 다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이 동반이 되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는 가장 최적화가 되어 있거든요. 결국 이 구간 다시금 횡보가 길어지겠지만 N자형 파동을 반복을 하기 때문에 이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반복적으로 진행을 해서 이 구간에서도 수익을 최대로 끌어올리고, 혹여나 나는 조금 매도하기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저점 매수만이라도 확실하게 잡으셔서 이후에 상승을 했을 때 비싸게 팔아서 수익의 극대를 만들어 나가자는 것. 그렇게 해야지 어떻게 할 수 있다? 이 일회성의 저점 고점을 공략을 해서 삼 퍼센트를 벌었다고 쳤을 때 다회성으로 계속해서 타점 공략을 해준다면 정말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라는 높은 수익률을 끌어낼 수가 있다고요. 근데 제가 항상 이렇게 방송, 영상으로 타점 잡고 여러분들한테 이 신호를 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신호를 드리고 나면은 꼭 조금 더 가지고 있다가 오히려 물리고 수익성이 반대로 낮아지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고 나서 뭐 신호를 못 봤다느니 방송 볼 시간이 없었다 이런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 신호를 방송, 영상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문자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정확한 타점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제가 직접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보내드린다는 것. 자, 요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 잡아드릴 때 사용하는 개인 번호인데 공일공 이이오육 오이육공 이쪽으로 오늘 알려드린 올릭스라는 종목의 앞글자인 올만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한 분 한 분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라고 저장을 해서 어디서 사야 할지, 어디서 팔아야 할지에 대한 정확한 타점들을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혹여나 나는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받기에는 어떤 근거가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근거라고 추가로 보내주시면 왜 지금 매수와 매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 뭐 지표가 될 수도 있고요. 공시, 어떤 재료, 이런 수급적인 부분들 전부 다 제가 문자로 개별적으로 안내를 해드려서 이 구간 여러분들 다시금 수익 극대화로 끌어올릴 수 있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한 번만 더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이이오육 오이육공 이쪽으로 올릭스에 올자만 따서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이 구간 확실하게 수익 맛보실 수 있게끔 타점들과 정확한 근거 이유 받아가셔서 확실하게 수익 극대화로 만들어 나가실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제가 드리는 이 타점 신호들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바라는 거는 그냥 영상 만드는데 도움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정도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그런 분들이 계세요. 가끔 너가 그렇게 주식을 잘하면 혼자 하지 왜 무료로 이렇게 타점을 안내를 해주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뭐 맞는 말씀이죠. 근데 저 혼자 해서 돈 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옛날 장도 그랬지만 요즘 장, 특히 이 연말장이 혼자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옛날에 저였어도 절대 혼자 못해요. 옛날에 저도 이 주식으로 좀 큰 빚이 있었거든요. 한 이억 정도 있었는데 이게 전부 다 마이너스가 되고 나서 엄청 힘들었었고 실제로 안 좋은 생각까지도 했었어요. 그때 아 이거 주식을 좀 공부를 제대로 해서 해야겠다라고 다짐을 하고서 공부를 하면서 정말 여러분한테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때 제가 도움을 많이 받다 보니까 나도 이제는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이 생각으로 유튜브를 시작한 거예요. 그게 한 벌써 칠 년 정도 됐어요. 결국 우리가 주식을 할 때는요, 혼자 하면은 뇌동매매, 객관적 대응이 되지가 않고 뇌동매매로 이어져요. 그런 뇌동매매로 하지 않고 주식을 할 때 가장 필요한 선생님이자 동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그 선생님이자 동료가 되어 드릴 수 있으니까 저한테 부담 가지지 말고 이쪽으로 공일공 이오육 오육공 올이라고 문자 주셔서 꼭 이 구간에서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혹여나 나는 어떤 다른 종목이 궁금하다 그러신 분들은 그 종목명 이렇게 전부 다 문자로 보내주시면 그 종목에 대한 타점들 또 정보들마저도 전부 안내해 드릴 테니까 빠르게 이쪽 올 또는 종목명 문자 주셔서 꼭 연말에 수익 챙겨 나가실 수 있는 그런 전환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의 작은 선물도 가지고 왔으니까요. 선물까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항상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을 위해 제가 작은 선물 하나 준비해왔습니다. 자, 뭐냐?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엄청난 수익률이 보장되면서 안정성까지 갖춘 명품주입니다. 자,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고 이 종목 확실하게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섹터가 있는데 뭐죠? 바로 원전입니다. 이 원전. 자, 트럼프가 말을 했어요. 뭐라고 말했습니까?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을 네 배로 확대하겠다고 행정명령으로서 확정을 지었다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빠르게 주가가 치솟는 그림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자, 이 발전 용량을 늘리는 이유 자체는 에이아이 산업을 지속적으로 성장시키기 위해서 그렇죠. 또 이 에이아이 산업의 가장 중요한 거 뭐죠? 데이터 센터 증설이 필수적이란 거예요. 문제는 이렇게 늘어난 데이터 센터는 엄청나게 전력을 소비를 하죠. 그러면 결국에 이 전력 공급을 함에 있어서 효율적인 전력 송출이 정말 중요하게 필수적으로 필요한데 그 섹터가 바로 smart grid라는 거죠. 자, 이게 조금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에스엠알에서 생산된 전력을 원자력 전용 고내구성 전선으로 송전망에다 연결을 해주고 smart grid가 이를 실시간으로 제어 분배해가지고 산업단지, 도시, 데이터 센터에 끊김없이 공급을 해준다는 거예요. 이 smart grid 하나의 차이로 십오 퍼센트 이상의 효율성이 차이가 난다고요. 그래서 준비한 종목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시총 약 팔천이백억 원에 유통비율이 사십 퍼센트인 품절주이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함에 있어서 큰 리스크가 존재하지 않을 뿐더러 적은 매수세로도 강한 주가 상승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쌍바닥 확인 지지라인 구축 후에 지금 거래량이 늘어남에 따라 박스권을 이탈하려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거는 smart grid 관련 다른 종목인데 똑같이 쌍바닥 확인 지지라인 구축 후에 거래량을 동반한 이백 퍼센트가 넘는 슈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차트만 비교해 보셔도 바로 확인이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같은 흐름으로 쌍바닥 확인 지지라인을 구축한 후에 지금 기존의 매물대를 잡아먹는 거래량이 터져 나오면서 슈팅하기 직전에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이 종목 여러분들 모두한테 알려드리고 싶지만 모두가 아닌 선착순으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왜 선착순으로 알려드리냐? 저도 결국에 이 종목에 투자를 했고 이 종목 확실하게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선착순으로 안내해드릴 수밖에 없다는 점 약간의 양해를 부탁드리는 바고요. 자, 받아가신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가 늘 타점 잡아드릴 때 쓰는 번호 공일공 이이오육 오이육공 이쪽으로 명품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지금부터 나오는 엄청난 슈팅 직전에 정확한 매수 타점, 또 이후에 올라가서 정확하게 팔 수 있게끔 고점에서의 매도 타점 전부 다 안내해 드릴 거고, 자, 종목명만 알려드리고 끝이 아닙니다. 이 종목에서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끔 확실한 매도 타점과 매수 타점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릴 거기 때문에 이쪽으로 공일공 이이오육 오이육공 이쪽으로 명품이라고 빠르게 문자 주시고 이 엄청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종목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프로였습니다.